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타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대기업에서 십 년 이상의 커리어를 쌓아오신 디자이너분을 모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기업 in-house ux 디자이너로 십오 년차 근무 중인 윤영민입니다. 대학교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고 그 다음 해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지금은 엠엑스 사업부죠. 에 입사를 해서 십이 년 동안 근무를 하고 그 이후에 현재 국내 대기업 통신사에서 AI 어시스턴트 ux 디자이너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에서는 퇴사를 하신 거고, 그럼 맨 처음에 커리어를 밟으실 때부터 삼성전자로 입사를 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저는 대학생 때 삼성전자에서 후원하는 삼성 디자인 멤버십에서 삼 년 정도 인턴십 프로그램을 거쳤고 그 이듬해 삼성전자 무선사업부에 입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어, 지유아이 디자이너로서 삼 년 반 정도 카메라, 키보드, 세팅, 포토 에디터 이런 앱들의 지유아이 디자인을 맡아서 근무를 했었고, 그 이후에는 삼성전자 무선사업부에서 처음으로 런칭을 했던 AI 어시스턴트죠. 빅스비 팀에서 초기 멤버 다섯 명 중 한 명으로서 또 삼 년 정도 근무를 하고 그 이후에는 삼성 계정, 삼성 어카운트 ui 디자이너로서 근무를 했습니다. 네.
대학에서 이 전공을 쌓고 시각 디자이너로서의 그 커리어를 이어가기 위해서 정말 수많은 노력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저희 메타코드 구독자에게 알려드릴 수 있는 팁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One source multi-use라는 전략이 있습니다. 학교 수업에 했던 과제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을 조금 더 내가 발전시켜서 공모전에도 출품을 하고, 거기서 또 끝이 아니라 이거 내 포트폴리오에도 넣을 수 있도록 조금 더 다듬고, 이런 것들이 학생 때 되게 중요했던 어, 전략 같아요.
아, 음, 네.
그래서 시간은 한정돼 있고 또 내가 하고 싶은 욕심은 많아서 했던 전략이기도 한데요.
음,
현업에 나와 있는 디자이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를 제안하고 끝이 아니라 이것을 보고를 드려서 좀 더 상품화 시킨다거나 공모전에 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 방안들이 있으니까 이 소스를 가지고 어, 끝내는 게 아니라 다음 넥스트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여러 가지 또 매체를 다변화시킬 수도 있으니까요.
음,
이 전략도 좋은 전략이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사실 지금 이제 이 시대, AI 시대에 도래를 하면서 또 다른 트렌드가 있고 자신만의 역량을 좀 쌓는 방법이 또 다를 수도 있긴 하겠는데, 영민님께서는 그러한 자기만의 역량을 쌓아 올리기 위한 어떤 액션들이 있었을 텐데, 예를 들면 좀 어떤 부분들이 좀 도움이 좀 많이 됐었나요?
네. 일단 비슷한 분야, 인접해 있는 분야에 대한 탐색과 호기심을 꾸준히 가져갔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모바일 유엑스에 관심이 있었지만 이게 화면 사이즈가 다른 것이지 웹 디자인도 어떻게 보면 비슷했었거든요.
네.
어떤 모바일 내 인터페이스와 웹 디자인 인터페이스가 조금 다르지만 이제 웹사이트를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피씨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웹 디자인도 보고, 물성이 다르지만 진짜 프린트 되어 있는 편집 디자인에 대한 부분도 그래서 탐색을 하고 어, 이 부분은 모바일 유엑스에서 가져오면은 재밌겠다라는 부분을 꾸준히 공부하고 봤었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실제로 졸업 작품으로 진행했던 것도 동양화에 그려진 그런 사람 모습, 풍경을 모바일 유엑스에서 끌어와서 메시지를 어떻게 보내는지 만들고 연락처는 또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는지 동양화 느낌으로 만들어진 유엑스를 제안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그것이 결과적으로 잘 돼서 공모전도 수상하고 엘지전자 당시에 모바일 사업부가 있었거든요. 거기서 인턴십도 할 수 있었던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음. 그럼 이력서를 준비하는 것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 때, 것에 대해서 경험이 되게 중요한데 어떻게 준비하셨고 좀 어떤 게 도움이 됐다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네. 핵심은 동일한 것 같아요.
음.
일단 그 기업에서 원하는 인재상이 무엇인지 깊게 들여다보고 빠삭하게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를 꼼꼼하게 읽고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그리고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 실제로, 그리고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으면은 더 도움이 되는지, 그런 부분이 모집 요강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고 아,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하구나, 이 부분을 더 채워넣어야겠다, 미리 파악을 해야겠죠.
네. 네.
그것을 올해 입사하기 때문에 올해 모집 공고를 보고 부랴부랴 준비한다기보다는 일, 이 년 텀을 갖고 계속 꾸준히 트래킹을 하면서 준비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되겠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력서에 드러나면 좋고요.
음. 음.
이 회사에서 현재 지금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 그리고 가장 알앤디 비용을 많이 쓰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뭔지 캐치를 합니다.
네. 음. 그런 건 어디서 캐치를?
현업에 계시는 선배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요즘은 어느 분야에 투자를 한다, 가령 ai다, 아니면은 에이알 기기다, 이런 부분 캐치를 해서 그 부분의 포트폴리오를 만들면은 아무래도 좀 더 기업에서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음. 그러면은 영민님만의 아, 실무에서 내가 좀 커리어를 잘 착실하게 좀 잘 쌓아야겠다, 개인적인 노력들도 되게 많았을 텐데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좀 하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디자이너한테는 크게 두 가지가 요구됐었던 것 같아요.
네.
하나는 이 내가 지금 당장 당면한 과제를 잘 수행해야 되는 것.
음.
가령 예를 들어서 올해 하반기에 갤럭시 몇몇몇 모델을 출시해야 되는 타임라인이 있겠죠. 그러면 내가 맡은 앱, 예를 들어 캘린더라고 치죠. 그럼 캘린더를 이 시기에 맞게 출시되게끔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 가이드라인을 시간에 맞게 준수해서 만들어내는 그 task를 케이피아이에 맞춰야 되는 그런 업무 하나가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선행적으로 그 다음 해 혹은 내년도에 선행 업무를 내가 제안을 하거나 그 이후의 트렌드를 파악을 해서 내년, 내후년에는 내가 뭘 해야겠다라는 그런 리서치와 동반한 제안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네. 음.
그 두 부분을 잘 하면은 어, 인정받는 디자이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영민님께서는 어찌 보면 선지적으로 에이아이의 중요성이나 그걸 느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에이아이에 관련된 제품을 먼저 좀 designing 하신 게 몇 년도부터이신 거죠?
네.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칠 년도에 갤럭시에서 최초의 AI assistant인 빅스비를 런칭해야겠다라고 프로젝트 팀이 꾸려졌었거든요.
네. 네. 아, 빅스비 팀이셨군요. 네.
네, 그래서 그 당시에는 ux 디자이너가 총 열 명도 안 됐었어요. 처음에 꾸려질 때.
네. 네.
그래서 그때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는 앱 아이콘을 눌러서 특정 기능을 수행한다기보다는 원하는 뭐든지 말로써 내가 명령을 입력하면은 얘가 찰떡같이 알아들어서 사용자가 원하는 바를 어, 결과를 보여주는 어, 그런 서비스를 기획을 했었고 런칭을 했었거든요.
네. 음. 네.
그게 초창기에 되는 capa가 많이 없었지만 지금은 또 점차 발전을 하면서 AI assistant로서 포지셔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좀 궁금했던 건 십육 년도, 십칠 년도부터 이 에이아이에 관련된 사업부에서 designing을 하셨는 건데, 그때 당시에는 사실 이런 지금처럼 에이아이가 와 하는 정도의 가능성을 갖고 있을 거라고 보지는 못했을 수도 있단 말이죠.
네. 음. 네. <laughs> 네.
그럼 약간 불모지 같은 개념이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모험을 하셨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 계기가 궁금합니다.
네. 음. 네. 저는 어, 돌이켜 보면은 근무를 할 때 가장 핫하고 가장 산업 분야에서 뜨거웠던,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질 만한 분야에서 근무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태동됐고 스마트폰이 한창 보급화되던 그 팀에서 근무를 했었고, 그 이후에는 미국 사업자가 큰 손이었거든요.
네. 네.
삼성전자 모바일 사업부의 매출의 전체 오십 퍼센트 이상을 미국 시장에서 매출을 이끌어냈던 그런 시기였었어요. 그래서 그 시기에는 그 팀에 가서 일을 했었고, 그 이후에는 personal AI assistant가 또 핫했던 키워드였거든요. 구글의 어시스턴트, 애플 시리, 이 시기여서 그 팀에 어, 제가 자발적으로 손들고 이동을 해서 한번 이 분야를 공부해보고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한번 모험을 했죠.
아, 네. 음... AI assistant ux 디자이너로서 커리어를 좀 밟아 나가시려면 신입분들이 충분히 그런 방향으로 입사를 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럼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시대에 쌓아가야 될 역량이나 그런 학습법들이 좀 다른가요?
네. 전통적인 앱 ux 디자이너랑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해진 스펙만 내가 디자인한다라기보다는 요즘 사용자는 어떤 걸 원하지? 기존의 모바일 오에스가 나온 지 벌써 십수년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웬만한 것들은 어플리케이션이 나왔는데 이제 AI 관련된 서비스는 이제 태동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가 기존의 어플리케이션으로 충당할 수 없는 그런 니즈들을 발견하는 호기심이 먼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로써 혹은 말이 아닌 다른 부분, 예를 들면은 뭐 모션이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뭐 타이핑을 할 수도 있, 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수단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사용자가 어떤 것을 요즘에는 니즈를 가지고 있는지 사용자에 대한 호기심이 먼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데이터를 보는 데이터 analytics 그 관점에서 데이터가 중요해진 시대이기 때문에 사실 실무에서도 디자이너 그리고 기획, 개발 모든 분들이 데이터를 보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디자이너도 마찬가지로 이 페이지는 왜 사용자가 오지 않았는지, 어떻게 개선했을 때 데이터 수치가 좋아지는지 그 흐름을 보고 분석을 해서 다음 넥스트에 대한 디자인을 업데이트 하는데 중요한 지표로서, 중요한 수단으로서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하자면은 데이터를 분석하는 능력 또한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AI tool. 요즘은 AI tool이 점점 하루가 지나면은 또 새로운 AI tool이 나오고 또 업데이트 되는 시대라서 어떻게 보면 피로감을 느끼고 내가 조바심을 가지고 나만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요. 정작 중요한 핵심은 내가 디자인을 잘하고 사용자를 만족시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그 스텝별로 리서치를 하고 그리고 설계를 하고 그런 순간순간에 핵심이 되는 그 스텝에서 내가 이 툴을 어떻게 활용할지 라는 생각으로 툴을 익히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AI 시대에 발맞춰서 디자이너가 본인의 몸값을 올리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가져야 될 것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디자인이라는 것이 예술과 다르기 때문에 문제 해결 능력을 잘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 포트폴리오의 흐름도 단순히 아웃풋을 쭉 보여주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고 다음 프로젝트에 대한 아웃풋을 보여주고 하는데 그치는 게 아니라 처음에 이 아웃풋이 나오기까지 어떤 과정을 겪어서 보여주는지 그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용자 pain point, needs를 내가 분석을 해서 이런 솔루션으로 이렇게 내가 제공하고자 한다라는 흐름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을 보여주는 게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데이터를 분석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람에 대한 호기심이 끊임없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항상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변화하고 그 사람에 대한 그 카테고리도 여러 분야로 나눠볼 수 있잖아요. 어린이부터 중장년층, 청년들, 그리고 시니어 계층까지 그렇게 그 사용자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니즈를 내가 계속 끊임없이 sensing을 할 수 있는 그런 호기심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번째로는 최근 나오는 AI tool들 내가 보면서 어, 이 부분은 내가 업무에 필요하겠다, 이 부분은 내가 활용하면은 좀 더 나은 디자이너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끊임없이 탐구하는 그런 디자이너가 된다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좀 몸값을 올리는 디자이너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진짜 마지막 질문으로 디자이너 윤영민의 향후 목표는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지금은 계속 십오 년 차 대기업 in-house 디자이너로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나중에는 제가 좀 더, 더 많은 경험을 하고 더 많은 서비스로 사용자를 만족시켜주고 충분히 더 경험을 쌓는다면은 디자인 관련 혹은 프로덕트 관련의 컨설팅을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직 좀 모자란 것 같고 조금 더 경험을 쌓고 더 많은 기회를 통해서 제가 조금 더 나눠드릴 수 있는 경험치가 올라간다면은 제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